아, 이쪽 사운드 조금만 줄이고. 음. 자, 저번 방송 때는 이제 국어 세팅을 좀 했었죠. 편집 모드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렸었는데, 이번에는 두 가지를 좀 같이 다룰 거예요. 첫 번째는 요 이름표, 이름표를 다룰 거고요. 두 번째는 재사용 대기 시간 관리자가 있죠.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할 건데, 일단 딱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어, 세팅을 할 수 있는 것이 상당히 제한적이다. 제한적이고 커스터마이징의 범위가 그렇게 넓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 내가 내 입맛대로 이거 바꾸고 싶어 저거 바꾸고 싶어는 아직 좀 덜 돼요. 근데 어, 그렇다고 이게 쓸만하지 않냐? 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어, 그럭저럭 어떻게든 좀 적응하면 쓸만하지 않을까? 의 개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못생겼어. 그게 가장 큰 문제인데, 그걸 제외하고 나서는 아마 사용하시는데 문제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말 그대로 이름표, 요 상대방이나 아군의 이름표에서 보이는 건요, 대부분의 단계에서 방금 이 설정에서 보였었던 이름표라는 탭에서 정말 다 바꿀 수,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여기 있는 게 우리가 바꿀 수 있는 끝이에요. 음, 그래서 하나하나씩 보고 가겠습니다. 자, 일단 플레이어 이름, 네, 요거 내 거 표시할 거냐요. 나예요, 나. 여기 지금 보면은 이십사년 시월 일일 요거를 표시할 거냐 안 할 거냐예요. 네, 정말 필요 없는 거죠. 네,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엔피씨 이름 표시인데 저는 이거를 모든 엔피씨를 다 보이게끔 하는데요. 음, 이거를 뭐 없음으로 한다고 하면은 그게 없어지고 대상을 찍었을 때만 나옵니다. 모든 엔피씨 하면은 이름이 다 나오고요. 적대적 뭐 이런 애들만 보이겠다 하면 얘네, 얘네들은 지금 적대적이 아니니까 안 보이겠죠. 네, 근데 이거를 어, 던전에 들어가면은 다 적, 적대적 애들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클릭하지 않아도 이름이 다 보이게 될 거예요. 저는 그냥 귀찮아서 모든 엔피씨로 두는데, 모든 엔피씨로 두면은 단점이 이제 이렇게 날아가다가 또는 이런 애들 또 이름이 다 표시가 된다. 사실 뭔 차이인지 잘 모르겠어요. 애완동물 동물들 저는 이거 꺼둡니다. 이거, 이거는 좀 개인 설정인 것 같아요. 네, 요런, 요런 이제 소환수들도 다 표시를 하냐라는 건데, 저는 보통 꺼놓고, 우호적인 플레이어는 키, 켜두셔도 되고 꺼두셔도 되는데, 저는 이 Shift V로 하는 애초에 아군 이름표를 애초에 꺼놔요. 음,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는 저 설정이 별로 의미가 없어. 네.
그래서 요거는 네. 요쪽 이름 쪽에서는 네, 어려울 필요가 없겠죠. 네. 자, 요거 이제 항상 이름표 표시 컨트롤 V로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그 개념이고요. 적 이름을 표시할 거냐, 이게 가장 표시 무조건 돼야겠죠. 네, 하수인 하급, 그러니까 상대방이 소환한 애들까지 다 표시를 해야 우리는 어글이 튄다거나 딜 집중을 한다거나 할 수 있겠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아군 플레이트 이름표는 안 봅니다. 네, 이거 끌 거고요. 아군 엔피씨도 안 봐요. 자, 화면 밖 이름표 표시, 이게 뭐냐면요. 이거를 키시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제 화면이 있잖아요. 어, 요거를 이제 이렇게 돌렸었을 때 어, 만약에 적대 상대라고 하면은 여기 이렇게 옆에 보이거든요. 음, 근데 우리가 보통 이것까지 낄 필요는 보통 없어요. 그래서 화면 밖 이름표 표시 꺼두셔도 되고, 자, 상하정렬입니다. 이거 둘 다 체크해두면은 아군 이름표도 상하정렬이 되는데, 저는 이거는 별로 쓸 일이 없죠. 전, 어, 이거는 취향껏 쓰시면 되고, 지금 보시면은 이게 위아래로 계속 왔다 갔다 되죠. 이게 상하정렬의 개념이고, 여기 이제 도트 같은 걸 바르면은 네, 요 도트 편의성을 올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보시면은 도트 칸까지가 하나예요. 네, 그래서 저렇게 상하정렬이 되면서 네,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한다. 어, 이렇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상하정렬을 안 해 놓으면은 겹쳐서도 보이거든요. 겹쳐서 보이는 게 상관없으시다라고 하면은 상하정렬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상하정렬이, 어, 겹치는 게 싫으시면은 상하정렬을 켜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문제 그 플레이트겠죠. 네, 제가 여러 번 말했지만 이 기본을 썼었을 때 가장 불편했던 점은 이 사이즈 부분이에요. 사이즈 부분이 왜 불편하냐고 하면은 위아래 조정이 안 됩니다. 네. 커지면은 옆으로도 커지고, 작아지면은 옆으로도 작아지고, 위아래가 다 같이 커지고 위아래가 다 같이 작아져요. 지금은 요거 하나가 제일 불편한 요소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사이즈에 따라서 강화 효과, 네, 약화 효과들 사이즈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약간 취향껏 조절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아마 순정으로 쓴다고 하면 이렇게 쓸 것 같아요. 네, 버프 좀 크게 보고, 네, 크게 볼 것 같고, 이제 양식도 나름 뭐 이 친구 블리자드에서 주는 네, 여러 가지 막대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저 막대 밖에 이렇게 글씨가 나오는 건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막대 안쪽에 다 넣고 싶은데 이게 얇은 막대로 하면은 잘 안 보여가지고, 그러니까 이것도 똑같죠? 시전바 밑에 이제 주문 이름과 대상 이름이 뜨죠. 그래서 이거가 싫어서 저는 블록 막대로 해가지고 다 막대 안에 들어가 있는 요소로 넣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개인 취향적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이제 좀 갈릴 건데요. 여기서 다른 플레이터처럼 쓰려고 하시면은 희귀도 아이콘 빼고 요 두 개를 체크해 주시면은 이렇게 지금 있는 체력과 체력 퍼센트가 같이 보여요. 근데 저 체력을 절대값으로밖에 못 봐요, 지금. 그러니까 내가 조절하는 그걸로 볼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천 단위로 끊는다, 만 단위로 끊는다, 이게 안 돼요. 그래서 숫자가 좀 지저분해질 수 있고 폰트가 동일하다는 거, 네, 사이즈나 색깔 변경이 안 된다는 것 때문에 조금 불편하실 수 있어요. 저는 아마, 어, 다 킬까? 잘 모르겠네. 네. 다 키는 게 좀 더 보기 좋긴 하겠죠. 얘가 퍼센트로도 몇 퍼센트가 남았는지 봐야 되고, 어, 수치로도 몇 퍼센트가 남았는지 봐야 되니까요. 네. 그래서 요 부분, 네, 취향대로. 제가 보기에는 여기서 좀 우리가 플레이터처럼 많은 정보량을 보시려면은 다 키시면 돼요. <laughs> 어, 주문 이름 키고 아이콘 키고, 뭐 아이콘 정도는 안 켜도 되지 않을까? 근데 아이콘으로 식별하는 게 좀 더 편하겠죠. 주문 대상, 네. 시전 시간 강조, 네. 지금 이거 차단할 수 있는 거 강조했다. 근데 너무 작죠. 네. 어쨌든 네, 강조가 너무 작아. 위협 표시, 이것도 이제 진행까지는 우리가 볼 필요가 없겠죠. 탱커가 아니니까. 네. 섬광이랑 생명력 막대 표시, 이거 두 개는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어그로가 많이 튀었을 때 이제 표시를 해준다는 거거든요. 네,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보여요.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렇게 켜주시면 될 것 같고, 적 엔피씨 약화 효과, 저는 일단 다 켜놨습니다. 다 켜놨는데, 음, 몬스터가 세진 거, 뭐 그러니까 우리가 뭐 달래기라던가 이런 걸 할 때가 있겠죠. 그런 개념과 개인 악화, 그냥 디버프, 도트 같은 거 걸어놨을 때, 그리고 씨씨 걸었을 때, 이게 지금 이런 것들이 이렇게 커스터마이징이 좀 잘 안 되긴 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보여주는 거 위치, 그리고, 어, 적 플레이어 강화 효과도 당연히 다 보여야겠죠. 근데 이거 사실 의미 없지 않을까? 이거 적 플레이어는 피브이피 할 때나 쓸 거잖아요. 크게 안 걸어 두셔도 되고, 아군 플레이트 플레이어 강화 효과도 다 켜두시면 좋긴 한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여기 이 플레이트에서 아군의 상태를 보지 않아요. 그리고 대부분의 힐러분들이 다 파티 개체창으로 저 정보를 습득하지, 요, 요, 요 아군창 요거를 통해서 획득하지 않다 보니까 이거는 네, 취향대로 설정하시면 될 것 같고, 네, 말 그대로 간격입니다. 이거 이렇게 지-, 근데 이거를 이렇게 띄워놓고 보는 사람이 있을까? 이걸 이렇게 띄워놓고 보는 사람이 있어요? 난 이거 사실 왜 만든지 모르겠어요. 차라리 얘네들끼리 가로 간격을 냅둬야 되는 거 아니야? 생명력과 이거를 수직으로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을까 과연? 네, 잘 모르겠네요. 네. 어쨌든 이름표 간소화, 말 그대로 어, 약간 불필요한 친구들은 이렇게 정보를 다 띄워주는 게 아니라 어, 이렇게 그냥 생략하겠다. 네, 너무 지저분한 거를 어, 피하기 위해서 생략하겠다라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애초에 아군 우호적인 플레이어 거를 안 보기 때문에 체크 안 해도 되는데, 네, 필요하신 분들은 어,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하급은 어지간하면 켜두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쐐기 돌다가 어, 요 하급 쪽 친구들이 어, 꽤 많이 소환될 때가 있거든요. 던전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어쨌든 하급은 간소하지 말고 네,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두면은 이름표가 끝나요. 이름표가 진짜 이래서 사람들이 플래티네이터나 아니면은 네임플레이트를 쓰려고 하는 건데, 이 지금 우리가 건드릴 수 있는 영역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그냥 순정으로 못 쓸 정도냐라고 하면은 뭐 도트 건 거 보이고, 뭐 어글 튄 것도 보이고, 어, 시전하는 것도 보이고, 뭐 누구한테 시전하는지도 보이고, 네, 전에보다 이제 잘 보이냐 안 보이냐의 영역으로 가면은 뭐 좀 미묘하겠지만, 네, 일단 보는 데 있어서는 전혀 불편함이 없다 해서 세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름표가 진짜 짧죠? <laughs> 네, 이름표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 이름표랑 원래 재사용 대기 시간을 묶으려고 했죠. 그리고 이제 게임 플레이 개선에서 조금 밑에 내려오다 보면은 고급 재사용 대기 시간 설정이라고 있는데, 이게 이제 우리가 지금 위크오라, 예전에 위크오라로, 음? 땅땅이 사랑님 어서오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좋은 저녁입니다. 자, 어쨌든 이쪽으로 이제 건너가 보면은 자, 여기서 이제 요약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단 불편한 요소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두 번째, 내가 원하는 스킬들을 마음대로 넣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중앙 정렬이 안 돼요. 나 이게 제일 필요하다라고 봤는데 중앙 정렬을 왜 안 넣어줬을까에 대한 의문점, 네, 이 들긴 한데 어쨌든 네. 자, 재사용 대기 시간 설정은요, 생각보다 되게 심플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회계, 뭐 정분 이런 거 이제 내가 여기 지금 설정되어 있는 친구들 있죠. 여기 있는 걸 그냥 이렇게 위로 아래로, 네, 위로 아래로 이렇게 옮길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내가 아, 요 스킬이 내가 지금 특성에 의해서 찍혀 있구나, 사용할 수 있구나, 사용할 수 없구나, 요거를 이제 판단해서 이렇게 회색으로 건너가고, 네, 사용할 수 있는 요소들은 여기 이렇게 체크가 됩니다. 물론 여길 누른다고 스킬이 사용되진 않고 그냥 내가 말 그대로 내가 쿨 타임이 돌았냐 안 돌았냐 정도만 체크를 해줍니다. 네, 그래서 회계를 쓰면 이렇게 쿨 타임이 돌고 스택이 두 개니까 스택 표시되고 보호막도 되고 광휘도 되고 뭐 되는 건 다 됩니다. 네, 되는 건 다 되는데 약간 그런 거지. 내가 추적하고 싶은 버프를 여기다가 따로 넣을 수가 없다라는 거. 음. 그래서 여기 있는 것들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게 추적이 안 된다라는 건 뭐야? 우리가 제일 많이 썼었던 장신구 트래킹이 안 된다는 소리예요. 네, 그러니까 요 재사용 대기 시간 설정은 이 블리자드에서 결정해 준, 그러니까 너네 이 정도는 트래킹해서 써도 돼 라는 애들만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외에는 트래킹하지 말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어거지로 끌어올 수가 없어요, 애초에. 네, 그게 여기가 이제 주문 쪽이고 여기가 이제 버프 계열 쪽인데 이게 조금 미묘해요. 왜 미묘하냐면은 보면 제가 지금 사도도 빼놓고 소실도 빼놓고 마주도 빼놓고 다 빼놨죠. 네, 구원의 기도도 빼놓고. 이걸 왜 빼놨냐면은 주문 쿨 타임에서 내가 이미 볼 거잖아. 그러니까 파티 프레임에 나오는 정보와 크게 다르지 않아서 그래요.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서 어, 구원의 기도를 쓸게요. 구원의 기도를 보조 능력에 지금 제가 넣어놨기 때문에 여기 밑에 조그맣게 보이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내가 구원의 기도를 썼어, 만약에. 그럼 여기 지금 구 초 동안 지속되고 있다고 뜨죠. 어, 사, 삼, 이, 일 하고 딱 끝나면은 이제 쿨 타임이 표시가 되거든요. 일 분 남았습니다. 이게 표시가 되는데 여기서 또, 또 추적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요 위에서 구기가 몇 초 동안 지속되고 있는지, 소실이 몇 초 동안 지속되고 있는지 여기 이중으로 체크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주문 쪽에서 트래킹 되는 것들은 이 강화 효과에서 굳이 또 트래킹할 필요는 없어요. 물론 이게 디테일하게 세팅하실 분들은 하셔도 되는데 대부분의 것들은요, 다 주문에서 트래킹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로 이제 이쪽 강화 효과에서 추적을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중앙 정렬이 안 돼요. 어, 그러니까 말 그대로 강화 중인, 추적 중인 강화 효과잖아요. 그러니까 강화 효과라는 건 뭐야? 내가 이게 뜰 때도 있고 안 뜰 때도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 전에 이제 전 방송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어, 모든 위치 조정은 이쪽 편집 모드 쪽에서 할 건데, 보통 이제 강화는 안 떴을 땐, 그러니까 강화가 안 됐었을 땐 볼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비활성 상태일 때 숨기기 요거를 체크를 해놔요. 요걸 체크를 안 해놓는다고 치면은 어, 여기 이렇게 항상 걸려 있다가 내가 이 강화 효과를 받으면 반짝반짝 걸리겠죠. 네, 근데 이렇게 보면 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보통 이걸 꺼놓는단 말이야. 이걸 꺼놓는데 문제는 저걸 꺼놓은 상태에서 이제 강화 효과가 만약에 뜨면은 어, 요 칸수 위치에 따라 이게 노출이 돼요. 그러니까 중앙 정렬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하나만 뜨면 여기 가운데 하나가 떠야 되고, 두 개가 뜨면 이렇게 살짝 옆으로 밀리면서 두 개가 떠야 되는데, 지금 블리자드 순정을 쓰시면은 요 위치에 그냥 떠요. 그래서 그게 좀 안 이쁘긴 해. 그래서 좀 세팅을 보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가능하면은, 예, 아이고 가기도 힘들다. 이것도 사실 단축키 조정할 수 있거든요. 단축키 조정하는 거 이따 보여드릴게요. 가능하면 주문에서 체크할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주문에서 많이 체크하고요. 보조 능력도 마찬가지고. 네, 그 다음에 아, 도저히 주문에서는 트래킹이 안 되겠구나 했을 때 강화 효과를 이쪽에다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빌린 시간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밖에 체크가 안 되겠죠. 어, 근데 이것도 어, 굳이 또 필요하지 않다라고 하면은 굳이 트래킹 안 해도 되고, 저는 이렇게 이제 체크를 좀 해 놓은 편입니다. 네, 근데 아마 다음 시즌 이제 수사하게 되면은 티어나 정점 특성에 따라서 조금 변동은 되겠죠. 트래킹하는 것들이. 어쨌든 트래킹하는 것 자체는 이렇게 쓰시면 되고, 아니 추적 중인 막대는 아무것도 안, 안 넣어놨네요. 이거 왜 안 넣어놨나요? 이거 아까랑 똑같은 이유예요. 추적 중인 거를 이렇게 넣을 수 있어요. 자연스럽게 드래그 해가지고. 근데 이것도 똑같이 어, 세 개 중에 하나가 뜨면은 이 위에서부터 생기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상태에서 사도를 키면은 네, 이렇게 사도 위치에 떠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빈 공간이 생겨. 난 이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네, 추적을 막대로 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막대로 안 해도 이 밑에 여기서 다 볼 수 있잖아. 나 지금 마주 들고 있다. 어, 병영과 역성 다 들고 있다. 지금 회기 들고 있다. 이런 게 다 체크가 되기 때문에 네, 굳이 여기서 네, 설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다 뺄 거고, 여기 있는 것도 만약에 위치를 좀 바꾸고 싶다, 이렇게 이제 수정 언제든지 간편하게 가능합니다. 이것도 이제 개인 취향에 맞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이 정도 하면 아마 재사용 대기 시간도 끝나는데, 저는 이제 이거를 거의 쓸 일이 없어서 잘 안 해놨는데, 저거를 이제 자주 쓰시는 분들은요, 여기서 단축키 쪽으로 오신 다음에 재사용이라고 하면은 여기 이제 컨트롤 시프트 A로 내가 해놨네. 네, 이렇게 여기서 단축키를 지정해 놓으면은 여기서 컨트롤 시프트 A로 바로 불러올 수가 있거든요. 네, 초반에 이제 세팅할 때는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할 때가 많으니까 저기 단축키 설정해서 저거까지 해 두시면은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되게 빨리 끝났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름표, 네, 재사용 대기 관리 시간 애드온 없이 설정하는 거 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